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1장 18절에서 22절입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사로잡혀 갔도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에서 기절하였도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밖에서는 칼이 내 아들을 빼앗아가고 집 안에서는 죽음 같은 것이 있나이다. 그들이 내가 탄식하는 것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하는 자가 없으며 나의 모든 원수들은 내가 재난당하는 것을 듣고 주께서 이렇게 행하신 것을 기뻐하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셔서 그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아멘. 유다의 상황에 대한 탄식이 본문 18절부터 절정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자는 18절을 시작하며 유다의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은 의로우심을 고백합니다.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유다를 벌하신 이유는 유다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멀리 떠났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유다가 의지하던 동맹국도 사라지고 이기적인 나라의 리더들인 제사장들과 장로들도 아무런 힘을 쓰지 못하고 유다 안팎으로 죽음만 가득한 고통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통을 바라보며 적군들은 기뻐합니다. 이 본문의 특징은 저자가 유다의 상황을 마치 개인의 상황처럼 나라는 1인칭 시점으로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곧 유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다의 절망이 곧 나의 절망이고 유다의 죄가 곧 나의 죄이며 유다가 해야 할 회개가 곧 내가 해야 할 회개가 되었습니다. 저자는 나와 나라를 분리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가요? 하나님은 우리를 이 땅 대한민국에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시대 중에 지금 이 시대를 살게 하셨습니다. 이 땅에 참으로 죄악과 아픔이 가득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며 떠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 눈에 소망이 없어 보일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의로우시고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레미야 애가의 저자와 같이 우리 또한 이 땅의 고통스러운 상황을 안고 하나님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탄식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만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만 의지하는 대한민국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